어느새 완연한 봄이 되어버린 마을. 별 특별해 보일 거 없는 이 친구의 이름은 키사라기 아마츠유, 별명은 조로입니다. 왜 조로인지는 설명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본편에서 확인하세요. 그때 빤스가 훤히 드러날 정도로 짧은 치마를 휘날리며 달려오는 한 소녀, 준나게 해맑은 미소로 조로에게 인사를 오지게 박습니다.
この子は日向葵。あだ名の由来はフルネームの日向葵を並び替えるとひまわりになるから、元気で明るい僕の幼馴染だ。
이 소꿉친구의 이름이 뭐든 간에 주인공이 설명 중인 건 알겠네요. 여느 때와 같은 교실에 들어서고 역시나 소꿉친구인 선짱과 인사를 나누는 주인공 일행. 그때 반에 들어오는 한 어여쁜 처자, 3학년 학생회장 코스모스 센빠이입니다. 왜 코스모스냐면 본명에서 들 야자를 빼면은 코스모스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니 근데 너네는 왜 이렇게 별명 붙이는 걸 좋아하니? 사이좋게 대화를 하던 조로와 코스모스 센빠이. 하지만 그 대화를 아니꼽게 보고 있던 히마와리는 더더욱 토라져버립니다. 누가 봐도 주인공을 좋아하고 있는 눈치였죠. 그리고 이 코스모스 센빠이도 조로를 좋아하고 있는 듯합니다.
ま、これは役得だな。
え、それってどういう。
조로는 눈치가 없는 건지 멍청한 건지 모르겠는 대사를 남발합니다. 방과 후 학생의 일을 열심히 마치고 돌아가려는 조로에게 코스모스는 데이트 신청을 합니다.
明日の 土曜日、 よければ私と出かけないかい？
え、ええ
야, 부럽다. 설레는 마음으로 토요일을 기다리는 주인공에게 히마와리한테서 메시지가 도착하죠. 그 메시지는 다름이 아니라 토요일에 둘이서 만나자는 것이었습니다. 조로는 토요일은 약속이 있으니 일요일에 만나자고 하죠. 너 어장관리하냐? 아무튼 10인싸 라이프를 즐기는 조로에게 토요일이 찾아옵니다. 어여쁜 코스모스 센빠이랑 카페도 가고 옷도 골라보고 센빠이가 싸온 도시락도 맞춰 묵고 좋은 분위기를 이어갑니다.
実は今日誘ったのは君に伝えたいことがあるからなんだ。
伝えたいこと？
이 새끼 눈치 드럽게 없네 진짜? 누가 봐도 고백을 받을 상황이지만 코스모스 센빠이는 뜬금없는 말을 꺼냅니다.
君の親友の大賀太陽君が好きなんだ。
What?
다름이 아니라 조로의 소꿉친구인 썬짱이 좋다는 것이었죠. 야구부 시합에서 패배하고 다른 부원들을 격려해주는 썬짱. 하지만 뒤에선 머리를 박으며 우는 모습을 보고 반해버렸다고 합니다. 한껏 실망해버리는 주인공. 하지만 정말 썬짱을 좋아하는 듯한 코스모스 선배의 부탁을 거절할 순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요일 바로 히마와리와 데이트라는 날입니다. 영화를 보고 나오는 조로와 히마와리.
ひまわりちゃんパワー充電。
あ、いきなり何するんだよ。
あ、ジョーロ元気出た。
Flag가 아니라 다른 걸 세워버리네. 어제 코스모스 센빠이와 그런 일이 있긴 했지만 히마와리 덕분에 그래도 힘이 나는 듯합니다. 히마와리와 맛있는 밥도 먹고 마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기도 하고 또 좋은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実はね、私好きな人がいてね。ジョーロの親友のサンちゃんが好きなの。
デジャビュ。
코스모스 센빠이와 똑같은 대사를 하는 히마와리. 심지어 썬짱을 좋아하는 이유가 코스모스 센빠이와 아예 똑같았죠. 저도 머리 박으면서 울면 인기가 많아질까요? 아무튼 또 조로에게 다리가 되어달라고 부탁하죠. 조로는 뭐 호구새끼 마냥 당연히 맡겨달라고 합니다. 낙심하며 집으로 돌아온 조로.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사실 조로는 매뉴얼까지 봐가면서 적당히 둔감한 순정남을 연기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난다테를 외치는 것이 다 연기였던 겁니다. 정통 러브코미디 고등학교 생활 계획이 다 망가진 조로는 라이토로 변신해버립니다. 두 여자의 한 남자. 아직 기회가 남았다고 생각한 조로는 양쪽을 열심히 도와주다가 차인 쪽과 해피엔딩을 맞이하기 위한 새로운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俺は精一杯奴らを支えて振られた方とハッピーエンドを目指せばいいんじゃねえか。俺のラブコメはこれからだ。見てろよ。春とか滅びねえかな。俺の名前は如月天露。どこにでもいる平凡なモブだ。
앞에서와는 정반대의 성격을 보여주는 우리의 조로쿤.
こいつはひまわり。幼馴染という立場を利用するだけ利用して純情な俺をもてあそんだクソビッチ。
조로는 히마와리한테 코스모스 선배한테서도 같은 부탁을 받았다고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코스모스 선배한테도 히마와리와 있었던 일을 털어놓죠. 조로가 열심히 작전을 짜봤지만 히마와리나 코스모스나 둘 다 이런 쪽에선 완전히 젬병인 모습을 보입니다. 조로 진짜 불쌍하네요. 항상 이 둘한테 휘둘리는 조로는 점심시간만이라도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도서실로 피난합니다. 하지만 거기에도 누군가가 있었죠.
あら、珍しい人が来たわね。こんにちは。
こいつは三職員すみれ子。
ここは豚小屋じゃないわよ。
어째서인지 조로에게 독설을 퍼붓는 이 소녀의 이름은 산쇼쿠인. 쉬고 싶어하는 조로에게 쉴 새 없이 말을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충격적인 말을 꺼내는 산쇼쿠인.
幼なじみと生徒会長の恋路を同時に手伝うことになったら疲れるわよね。
왠진 모르겠지만 조로가 그 두 사람을 돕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모두에게 말해버린다고 협박까지 하죠. 그러니까 들키고 싶지 않으면 지금 이야기를 하자고 합니다. 근데 저 벤치는?
実はね、私好きな人がいるの。
わかった、サンちゃんだな。
毎日会えるだけで本当に幸せなの。
サンちゃん、サンちゃん。
ジョーロくんが好きなの。
なんでここだけ定番イベント。
조로의 본격 정통 러브코미디 고등학교 생활 프로젝트를 다루고 있는 이 애니메이션의 제목은 나를 좋아하는 건 너뿐이냐. 제목이 곧 내용입니다. 러브코미디물의 클리셰들을 두세 번 꼬아서 신선한 재미를 안겨준 작품이죠. 언제나 둔감한 러브코미디 주인공이 아닌 성격이 더러운 주인공을, 그리고 히로인들이 주인공이 아닌 주인공의 친구를 좋아하게 되고 정작 주인공을 좋아하는 건 비정상적인 캐릭터인 아이러니한 애니메이션입니다. 시청자분들이 많은 추천을 해주셔서 4분기 신작임에도 비교적 늦게 시청했는데요. 이 작품 정말 재밌습니다. 러브코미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론 평소 고자 같은 주인공을 싫어하는 분들에게 정말 사이다를 안겨드릴 그러한 작품입니다. 캐릭터들도 귀엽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스토커 캐릭터가 앞으로 어떤 일을 벌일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독특한 러브코미디 작품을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単純なことば重ねてゆく。
もっと心は素直で、何でもないようなその笑顔が明日を照らす光にずっと気づいて。